혁신도시와 도심권의 가치를 함께 누리는 힐스테이트 원주 레스티지. 이번에는 115제곱미터 A입니다. 총 217세대를 공급하고요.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포베이 판상형 타입입니다.
네, 일단 사이즈가 중대형이다 보니 여유로운 크기가 기대되네요. 침실 4개와 욕실 2개, 대형 드레스룸으로 구성되고요. 부부와 자녀 셋을 둔 가정이시라면 눈여겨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하러 가보시죠.
디럭스한 크기, 이 품격 넘치는 인테리어의 현관부터 보시죠. 이 115제곱미터 A의 평형에 맞게 현관이 정말 남달라 보이지 않나요? 이 공간은 그 유명한 힐스테이트의 특화 옵션 H클린 현관이 적용된 모습입니다.
드디어 나올 게 나왔네요. 바로 의류 미세먼지 클리너와 천장형 에어 샤워입니다. 외투에 붙은 미세먼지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외부의 미세먼지 침투를 막는 아주 유용한 옵션 상품입니다. 그리고 옆문을 열면 이렇게 짠!
와!
세면대가 있을 거라고 상상이나 하셨나요? 외출 전후로 손을 씻고 간단한 케어를 할 수 있는 건강하고 스마트한 공간입니다.
네, 정말 효과적으로 바이러스 차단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위에 아래 옆으로 모두 수납 공간이니까요. 수납도 넉넉하겠고요. 이 공간에서 바로 안으로 연결되는 문도 있어서 편리합니다. 너무 좋다.
그렇죠. 여기에 유상 옵션으로 이 삼연동 중문까지 설치하시면 그야말로 완벽한 H클린 현관입니다. 이런 현관이라면 미세먼지 따위 이제 두렵지 않겠네요.
바로 옆에 위치한 욕실 2를 보시겠습니다. 이 욕실은 샤워 부스형으로 건립됐고요. 욕조형으로도 선택 가능하다고 하네요.
전체적인 디자인이 뛰어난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프레임과 비누턱이 그레이 컬러로 포인트가 들어가서 참 예쁘다는 생각이 들고요. 거울형 수납장으로 깔끔한 수납과 공간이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10점 만점에 10점입니다.
이어지는 공간은 나란히 자리하는 침실 2 그리고 침실 3입니다. 자녀의 침실로 사용하시게 될 공간이고요.
침실 3에는 반침장이 확장 시 기본 제공됩니다. 책상이나 침대 배치도 손쉬울 크기로 보이고요. 채광과 통풍이 우수한 널찍한 창호로 쾌적한 실내 유지도 가능하겠네요.
맞습니다. 바닥은 유상 옵션인 유럽산 원목마루로 시공되는데 참 깔끔하죠? 이런 공간은 서재나 취미방으로 꾸며도 참 좋겠습니다.
다음은 가족의 공용 공간인 거실, 그리고 주방까지 맞통풍 구조로 만나보시게 됩니다. 와, 이 여유로운 공간감 느껴지시죠?
정말 격이 다르다는 말이 나오네요. 저는 이 아트 월이 먼저 눈에 띄는데요. 이 아트 월은 유상 옵션인 세라믹 타일로 시공됐습니다. 무늬도 너무 예쁘고 한 면이 딱 포인트 되니까 정말 고급스럽네요.
그러니까요. 여기에 주방, 거실, 복도까지 이어지는 바닥도 유상 옵션인 포세린 타일입니다. 거실의 개방감을 더욱 부각해주는 컬러와 디자인이 아닐까 싶어요.
또 거실에 깊이 있는 변화를 주는 빛의 마법, 조명 패키지도 유상 옵션으로 더하실 수 있는데요. 거실 디밍과 색 온도 조명, picture rail 일체형 간접 조명, 그리고 안방 조명까지 특별하게 꾸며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모든 로망을 담은 주방과 다이닝 공간입니다. 현재 유상 옵션 평면인 소셜 다이닝 특화형으로 보여드리게 됐어요. 아일랜드가 엄청 커지면서 편리한 일자 주방 레이아웃을 적용했습니다.
블랙 컬러의 벽체가 포인트가 되면서 고급미가 뚝뚝 묻어나요. 이게 세라믹 타일이죠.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면 이렇게 상판과 벽을 시공해서 더욱더 기품이 넘치는 주방으로 탄생합니다.
맞습니다. 또 원래 팬트리가 적용되는 이 공간은 소형 가전장으로 구성해서 또 클래식한 멋이 느껴집니다. 물론 옆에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요. 바로 옆으로는 침실 4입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 거 보니 주방 알파룸으로 쓰시기에도 좋은 공간 같아요.
주방을 더욱 다채롭게 만들어줄 유상 가전 품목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BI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는 오브제형과 비스포크형 중 선택이 가능하고요. 기능성 오븐, BI 커피 머신, 식기세척기, 3구 인덕션까지 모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널찍한 발코니도 편한 동선 안에서 사용하시기 참 좋은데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오고요. 유상 옵션으로 입식 빨래볼까지 설치할 수 있다고 하니 간단한 애벌 빨래도 편리하게 하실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보실 공간은 침실 1입니다. 부부의 공간다운 크기와 아늑함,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까지 모두 구성된 독립적인 공간이죠.
네, 먼저 보이시는 부분은 침실과 발코니죠. 특히 유상 옵션으로 이렇게 한 면을 가득 채우는 반침장과 슬라이딩 도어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데 정말 넓네요. 모든 옷을 다 수납하실 수 있을 정도의 크기입니다.
정말요, 정리정돈을 부르는 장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쾌적함을 선사하는 발코니도 보이시죠? 우수한 채광으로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안쪽을 보시면 입식 파우더가 있어요. 물품이 많은 화장대인 만큼 수납 공간으로 꽉꽉 채워드렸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이 자리합니다. 근데 이 욕실 딱 봐도 고급스러움의 끝판왕처럼 보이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유상 옵션으로 욕실 특화형을 선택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욕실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무려 독립형 샤워 부스와 욕조가 함께 있네요. 욕실 벽과 바닥도 포셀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했고요. 블랙 매트 프레임 샤워 부스가 들어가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양변기와 고급형 세면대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된 최상급 욕실입니다.
정말 마음에 듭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안쪽은 기역자형으로 너무나 널찍한 드레스룸이 숨어 있었습니다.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벽 판넬형 선반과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가니까 더욱 활용성이 좋고 수준 높기까지 한 드레스룸을 만나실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또 의류 관리기와 드레스룸 실내 공간을 쾌적하게 하는 빌트인 제습기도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 드레스룸이야말로 완벽한 의류 보관과 피팅까지 가능한 공간으로 만들 수 있겠네요. 이렇게 힐스테이트 원주 레스티지 115제곱미터 A타입을 모두 안내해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역시는 역시였습니다. 럭셔리함의 끝판왕, 명품이 주는 품격이 느껴지는 집이 아니었나 싶어요.
맞습니다. 이렇게 힐스테이트 원주 레스티지 115제곱미터 A타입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은 홈페이지나 견본주택으로 문의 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유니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텐션 그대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